준비하고 왼쪽 어깨 세게 던져요. 버티고. 오케이. 스피드는 많이 나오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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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100 넘었잖아, 지금.
처음이다.
100 넘었어요. 근데 그동안 얼마나 또 연습 많이 했는지 한번 봅시다. 네. 스윙. 오. 그래도 필드도 한 두 번 나갔다 오고 했더니 조금 자세랑 조금 나아졌어요. 네. 오케이. 오, 소리 좋아요.
근데 소리는 더 좋은데 왜 거리는 더 안 나와요?
어?
이렇게 치면?
그러니까 발사각이랑 이런 게 안 맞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지금 약간 왼쪽으로 왔죠?
네.
왼쪽으로 가니까 얘가 보통은 얘가 지금 약간 이렇게 out-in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얘를 약간 이게 팔꿈치를 약간 이렇게 부딪혀서 이쪽 왼쪽으로 이렇게 닿아서 옆에서 이렇게 치려고 이렇게 이 방향으로 치려고 하세요.
이렇게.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버티고. 그렇죠. 오, 반드시 가죠. 네. 보통 한 80, 90 치면 되는데 형님이 많이 늘었어. 예전에 70m 겨우 쳤는데 지금 다시.
아이,
오케이, 괜찮아요? 천천히. 이쪽 검지를 둘째 손가락하고 셋째 손가락을 오른손은 살짝 빼가지고, 예? 살짝만. 그리고 오른손 엄지검지 힘 빼고 왼손으로 던지고 버티고. 그렇죠. 예. 그리고 살짝 이렇게 틸트를 하셔야 돼. 예. 그리고 오, 오케이.
아이, 똑같네. 이게 또 안 땡겼다.
예. 약간 헤드가 방향이 인아웃으로 이렇게 가려고 한다는 느낌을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게 자꾸 공을 본다고 생각하면 그걸 까먹어요.
예. 이거 던지고 약간의 여유를 가져야 돼. 이게 백스윙 잠깐만요. 잡아봐요. 백스윙을 하고 나서 왼발을 내가 디디라고 했잖아요. 왼발 디딜 때 얘를 왼쪽 어깨를 오른쪽으로 살짝 이렇게 버티는 거야.
네.
이렇게 버티고 있다가 이때 눈으로는 여기를 봐야 돼요. 같이 멀티태스킹을 해야 돼.
네.
얘는 이리 가고 있고 눈은 때릴 준비를 해야지. 목표물을. 그래서 왼발 누르면서 거기 보고 있다가 거기를 던지는 거지. 예.
다시 왼발 누르고 버티고 투. 던지고 나서는 몸은 이제 계속 하면, 연습을 하면 자동으로 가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골반을 하면서 던지고 나서 때릴 준비만 하는 거지, 볼만. 그걸 생각하셔야 돼. 왼발 왼쪽으로 계속 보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임팩트가 좋아지죠. 다시 이제 천천히 보고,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던지고 버티고, 그렇죠. 여기서 지금 lagging을 조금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보세요. 지난번에도 이제 다 알려주긴 했어요. 잡아보세요. 백스윙이 여기서 왼손, 오른손 힘 빼라고 그랬어요. 왼손을 이렇게 약간 코킹하면서 살짝 이렇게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2분의 1 정도 갈 때 이때부터 왼발을 살짝 이렇게 디디려고 준비를 해야 돼. 몸은 디디려고 준비하고 있는 와중에 얘는 디디면서 얘가 백스윙 top이 완성이 되게끔.
아, 이렇게.
그러면은 이때 얘가 이렇게 헤드가 이렇게 좀 늦게 따라오는 lagging이 약간 생겨. 반동이 생겨.
아,
이게 다시 한번 잡아보세요. 2분의 1 할 때 왼발 누를 수, 버티면, 아니요.
이렇게?
<laughs> 이 정도 갈 때 왼발 눌러요. 그래서 살짝 앉는 느낌으로 이렇게 앉는 느낌이 되면서 이 백스윙 top을 좀 더 더 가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이 정도부터 갔다가 좀 더 가고 버티고 있다가 오는 거지.
음.
네, 그렇죠. 그래, 그 느낌으로 툭 치고. 그렇죠. 그러면 헤드가 자동으로 좀 따라오는 느낌이 들어. 반동이 생겨요. 그러면 그게 이제 lagging이니까 그걸 좀 해보려고 해야 돼.
이 그립할 때 새끼손가락을 안 걸어도 돼요?
거는 게 좀 나아요. 그래도 안 걸으면은 베이스볼 그립이 돼가지고 이게 같이 좀 겹쳐져야지 이게 힘이 하나로 이렇게 실리는 느낌이 들어요.
음,
아니면 약간 분산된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려워. 왼발 눌러 버티고 그건 약간 이렇게 돼야 돼.
음.
좀 그걸 연습을 이제 하셔야지. 그래서 쭉 던지면서 누르고 버티고, 그렇죠. 약간 그렇게. 그러면 헤드가 좀 약간 자동으로 위에서 약간 따라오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때 최대한 얘를 최대한 버티는 거예요, 이거에.
이쪽으로 밀어요?
예, 이쪽으로. 이 왼쪽 어깨는 쭉 오른쪽으로 밀고 있고 왼발은 이쪽으로 밀고 있고 서로 줄다리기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
반대로?
버티고 때려. 그렇죠. 이게 이제 파워야.
음.
네, 나오잖아요. 형님 이제 피지컬이 <laughs> 좋아서, 키도 크고 해서 한 100은 나올 것 같아. 오, 그렇게 최대한 버티는 거야, 이게. 그 두 가지가 되면은 최고야. 이게 최대한 버티는 거지. 얼마나 더 버티냐 이거지.
근데 이거 버틸라 하니까 이걸 이렇게 당기는 게 잘 안 돼요.
버티면서 쭉 내려오면 돼. 일부러 당기는 게 아니라 버티면서 이거 치려고 하면서 자동으로 내려. 예.
그래요? 오케이. 그리고 <laughs> 오랜만에 와서 내려올 때 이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왼손 이렇게 기억을.
네. 네.
예. 왼손 손등이 아래를 보는 느낌으로, 왼손 손등이 아래 느낌으로 해줘야 된다 그랬어요.
안 꺾이게. 이렇게요?
예, 그렇게 내릴 때 내려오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음.
그래야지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 닫혀 맞으니까 이렇게. 안 그러면 이게 열리면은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안.
다시 이제 해봅시다.
오!
오늘 중요한 거는 배깅이니까, 예, 그러니까는 2분의 1 정도 그리 살짝 빼.
뭔가 힘이 실린다, 이제.
손가락 힘 빠져야 돼. 2분의 1 스윙하면서 왼발 디디면서 버티고, 그렇죠. 버틸 때 왼쪽 어깨는 오른쪽으로, 예?
네.
이렇게 쭉 밀면서 버티고 있다가 얼굴은 오른쪽 보면서 팔만 던진다 그랬어요. 예. 쭉 던지고 버티고, 예. 조금만 더. 이 왼쪽 어깨가 회전이 방금 덜 됐어. 버티고, 그러니까 백스윙 top을 만들 때 이 정도 회전하잖아요. 왼발 디디면서 좀 더 가는 거야. 어떻게 보면 디디면서 얘를 좀 더 보내.
음.
그러면 서로 이쪽으로 더 당겨지잖아요. 그리고 나서 좀 때리려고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나아. 좀 던지고 왼발 누르면서 좀 더 가고 버티고, 예, 그죠.
아, 더 가라고? 이렇게.
어깨도 가고 백스윙 top도 더 가는 거죠. 더 가고 버티고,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힘이 실리잖아. 그렇지, 그렇지. 최대한 가는 거지, 이렇게. 오, 잘하네. 이렇게 하시고, 예. 백스윙 누르면서 버티고, 그렇지. 더 가고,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다시 천천히 또 던지면서 누르면서 버티고 좀 더 가. 그렇죠. 예. 집중 레슨이네 오늘. 버티고 더 가고, 그렇죠. 지금 이제 어깨랑 힘 빼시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봐봐요. 이제 연습을 했잖아.
네.
실적으로 할 때는 이렇게 하나의 스윙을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어깨를 여기서 왼손으로, 예, 안녕하세요. 왼손으로 이렇게 쭉 확실하게 던져버려요. 이렇게 던지면서 왼발 누르면서 버티고 탁 돼야 돼.
아.
그래서 손으로 올리는 것보다는 어깨로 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쭉 던지라고. 좀 백스윙을 top을 좀 보세요. 먼저 골반 하면서 이렇게 쭉 던져버려요. 백스윙을 좀 더 빨리. 그렇죠. 그렇게. 그래야지 세잖아. 그리고 약간 이렇게 오른쪽 팔꿈치 여기서 붙이면서 그것만 신경 쓰고 던져버려요. 왼쪽 던져. 그렇죠. 다시 좀 천천히.
아이고.
잠깐만요. 오케이. 저 던져.
오케이. 던지면서 던지자마자 그거는 똑같아요. 왼발 누르면서 왼쪽 어깨가 최대한 가고 버티고. 그렇죠. 천천히 쳐봅시다. 그래서 이제 준비하고 왼쪽 어깨 세게 던져요. 버티고. 오케이. 스피드 많이 나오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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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100 넘었잖아, 지금.
처음이다.
100 넘었어요. 근데 방향만 잘하면 돼. 이제 그것만 잡아봅시다, 오늘. 방향 이렇게 잡으시고, 체중이 너무 뒤로 있으려 하면 안 돼. 이렇게 살짝 하고 손을 어깨 힘을 딱 빼가지고 툭 떨어뜨려.
네.
떨어뜨려가지고 이쪽 보고 왼쪽 눈으로 여기 봐야 돼요.
네.
예. 그래서 버티고. 그렇죠. 오, 파워가 잘 나와. 줘봐요. 이 채로 제가 앞에 봐봐. 헤드가 백스윙 할 때부터 처음부터 얘가 왼쪽 할 때부터 얘가 헤드가 무거워야 돼. 무겁다는 걸 느껴야 돼요. 그 헤드 무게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자마자 왼발 디디는 거지. 이렇게. 이 정도 갈 때 왼발 디디고 툭 치는 거지. 디디고 보세요. 왼발 디디고 있는데 백스윙 top이 이제 만들어지잖아. 버티고 딱 때리는 거지. 던지고 버티고 때리는 거지. 디딜 때 나는 여기 좀 더 가면서 백스윙 top도 더 만들어지는 거예요. 봐봐요. 이렇게 더 가고 이렇게 때리는 거죠. 그죠? 더 가고 버티고 이게 장전을 더 하는 거야. 응? 없어요? 이렇게 하면서도 항상 백스윙 할 때 헤드 무게가 좀 느껴져야 백스윙을 잘하는 거야.
무게를?
그러니까 항상 그 생각은 해야 돼요. 그래서 오른 골반, 어깨. 그래서 어깨를 내가 던지라고 그랬잖아요. 여기를 쑥 던져버려. 네? 어깨를 이렇게. 오른발, 왼발 하면서 던지고 버티고 이렇게 때리는 거지. 봐보세요. 어깨 가볍게 잡고 헤드 무겁다 생각하고 축 떨어뜨리고 이렇게 보시고 오른발, 왼발 하면서, 예. 그래서 왼쪽 어깨를 세게 그냥 쭉 던져버려. 버티고 그렇죠. 네, 다시 오른쪽 팔꿈치 이쪽에 붙이려고 해요. 지금 좀 약간 아웃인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지금 괜찮았어, 방향은. 그래서 왼쪽 어깨 쭉 천천히 버티고, 그렇죠. 오케이.
잠깐만요. 얼굴. 예, 어깨 던져요. 버티고. 그렇죠.
아, 못 던졌다, 이번에.
예.
못 던졌어요.
예.
떨어지네.
괜찮아요. 그렇지. 편하게 해봐요. 이제 손 빼고.
아,
<laughs> 이쪽으로. 왼쪽으로는 많이 가네. 어?
필드에서도 계속 이랬어요. 드라이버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힘이 좀 있으니까 회원님이 약간 이렇게 당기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렇게 쳐야 된다.
아, 당기지 말고.
약간 이렇게 이쪽으로. 봐봐요. 헤드를 이쪽 방향으로 보낸다 생각하고 쳐봐요. 좀 편하게. 버티고. 오, 방금 잘 맞았는데. 잠깐만요. 다시.
아, 확실히 확실히 이렇게 당겨야 가는구나.
오케이. 예, 좋아요. 다시. 예. 오케이, 잘 쳤는데. 다시 천천히, 천천히 쳐요.
네.
준비되면. 버티고. 오, 많이 좋아졌어요. 오. 한 세 번만 더 쳐보고. 네. 버티고. 오, 방금 잘 맞았는데. 네, 레디가 안 됐네. 레디 하고 천천히 힘 빼고. 네, 오케이. 쭉 던져버려요, 왼쪽으로. 버티고. 오, 나이스. 아, 좋아요.
네.